쓰는 건지 그냥 계산만 똑바로 하면 되는데 진짜 장애인이네요. 봐봐요. 아, 그냥 a에 e에 그 미분했으니까 t가 있다고 할게요. 오직 하나의 접선이니까 오직 하나의 점이 되는 거니까. 그다음에 플러스 또 뭐냐면은 ln 2에 at 플러스 1에 뭐가 되죠? 2에 t 맞죠? 그 다음에 이거 전체 괄호 치고 x 마이너스 t인데 어차피 x에다 빵 넣을 거니까 마이너스 t만 곱해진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, 플러스 뒤에다가 at 플러스 1에 2의 t승을 지나고 걔가 빵이 돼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공통적으로 2의 t승이 있으니까 이것을 날려주시고, 그 다음에 얘가 전체적으로 오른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요 녀석이 그냥 뭐가 되냐면 t가 되는 거고, 그리고 얘가 이제 플러스가 아니고 더 이상 얘를 equal 처리하면 되는 거고, 근데 여기 at가 있고 여기 at가 있으니까 요 놈도 사라져 주시고 남는 게 이제 요게 남아요. 그쵸? 요게 남는데 그럼 얘를 아까 말했듯이 2차 방정식으로 해석하면 문제가 바로 끝나요. 왜냐면 얘를 이제 여기다가 곱하게 되면 ln 2의 a의 t의 제곱 플러스 t ln 2가 되는 거고 빼기 1이 제로가 되는 거죠. 근데 t가 내가 몇 개가 돼야 된다 그랬어요, 점이?
하나.
그러니까 이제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쓰면 되는 거죠. 그쵸? 판별식을 쓰면 ln 2의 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4의 a의 ln 2. 왜냐면 마이너스 4ac가 될 거니까. 그쵸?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이게 되는데 얘가 뭐가 돼야 돼요? 빵이 돼야 되죠. 근데 ln 2가 공통이기 때문에 ln 2를 하나 날려주면 ln 2 플러스 4a ln 2 어우, 사라지죠.
날렸죠.
날렸죠. 그러면 얘가 빵이 되는 거죠. 그쵸? 그러면은 4a가 걔가 뭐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ln 2가 되는 거죠. 근데 우리 뭐 구하는 거예요? 4a를 구하는 거죠. 따라서 답은 2번이에요.